자, 1,000만 원. 뭐해? 확인 안 해보고.
위험한 시작입니다.
맞겠죠. 고맙습니다.
대학생이 무슨 사연으로 이렇게 큰 돈이 필요한지 몰라도 제때 이자 따박따박 안 갚으면 알지?
서둘러 돈을 챙기는 소영 씨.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은 것 같은데요. 두려움에 떨면서 이렇게 큰 돈을 빌려야 할 어떤 절박한 이유가 있는 걸까요? 누군가에게 쫓기기라도 하는 듯 주위를 살피는 소영 씨. 인적이 드문 골목길에 들어서서야 가져온 돈을 확인합니다. 대체 그녀에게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이제 됐어. 모든 게 다 좋아질 거야.
그런데 누군가 소영 씨의 이런 행동을 모두 지켜보고 있습니다. 혹시 소영 씨는 이 여자에게 쫓기고 있는 걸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여자는 소영 씨와 쌍둥이처럼 닮은 모습입니다. 이들에게 숨겨진 기가 막힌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6개월 전
6,700원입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는 소영 씨.
이소영이라. <laughs> 이쁘게 생겼네. 학생?
네, 여기 거스름돈.
응. 아니, 저기 이런 데서 일하면 얼마나 버나? 한 달에 돈 빼곤 벌어?
잠깐씩 하는 거라 그 정도는 안 되고요.
아가씨, 아, 이따가 때려치고, 어? 나랑 술 한잔 어때? 아, 여기서 버는 푼돈 내가 줄게.
이 사람 도가 좀 지나친데요.
오케이? 아이, 깜짝이야.
아저씨, 많이 취한 것 같은데 집에 가시죠.
엠마! 너 뭐야, 임마? 어린 놈이 건방지게 싫어, 씨.
저요? 이 예쁜 아가씨 남자친구요. 한 번만 더 치근덕거렸다가 확 씨.
아, 이 싸가지 없는 새끼를 봤나, 이 어린 놈이 건방지게.
현우야,
가시라고요.
엠마! 아, 이 자식이 진짜. 내가 왕년에
취객 손님은 그렇게 단호하게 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했어요.
내가 오늘 내가 참다.
가시라고요, 가시라고.
아이.
너 왜 그래?
넌 이 상황에서도 웃음이 나와?
그럼 어떡해? 울어?
소영아, 너 저런 사람들이 얼마나 위험한 줄 알아?
나 보고 싶어서 온 거지. 조금만 기다려. 금방 끝나. 응? 화내지 말고. 응?
속없이 웃기만 하는 여자친구가 걱정스러우면서도 좋은 현우 씨. 두 사람은 만난 지 100일이 간 넘은 캠퍼스 커플입니다.
커피 마시고 가자니까 이게 뭐야?
나는 밥보다 비싼 커피 마시는 사람들 진짜 이해 안 돼. 돈 아깝게 왜 그런 걸 마셔?
알았다, 알았어. 치.
서운한 척 해봐도 그때뿐입니다.
에휴, 내가 이 웃음에 또 넘어간다, 넘어가.
웃음도 전염이 된다지요. 밝은 성격의 여자친구 덕분에 현우 씨 요즘 웃을 일이 많습니다.
아, 벌써 다 왔어.
한참을 걸어 도착한 곳은 소영 씨의 자취방.
잘 가.
나 진짜 가? 그냥 가?
응. 내일 1교시 수업 있다며 얼른 가.
아, 나 좀 출출한데 뭐 라면 같은 거 없...
음?
은근슬쩍 선을 넘으려는 남자친구에게 소영 씨 뭔가를 내보이는데요.
응? 뭐?
우리 아빠 태권도 유단자라고 내가 얘기했던가?
장인어른, 안녕하세요.
저 문 넘으려면 우리 아빠 허락부터 받아야 할 텐데.
그럼 다음에 아버님 한번 꼭 뵙게 해줄 거지? 어?
그래? 다음에.
꼭이다. 그럼 아버님 다음에 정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갈게.
핸드폰 배경 화면에 아빠 사진을 깔아놓은 소영 씨. 부녀 사이가 남다른 모양입니다. 며칠 후 소영 씨의 자취방과는 한참 떨어진 곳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 이곳은 젊은 신혼부부의 집입니다. 그런데 한낮이 되어서야 일어나 느지막이 하루를 시작하는 이 집의 안주인 승현 씨는 놀라울 정도로 여대생 소영 씨와 꼭 닮은 모습입니다. 두 사람은 대체 어떤 관계일까요?
아씨. 왜 또?
적당히 좀 해. 내일도 하루 종일 뻗어 있으려고 그래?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는 척 하지 마.
안타까워서 그래. 네 인생 네가 망치는 게 불쌍해서!
승현 씨 대낮부터 술이라니요? 왜 이런 겁니까?
그래. 뭐 어차피 끝난 마당에 나도 이제 지친다.
부부간의 이런 실랑이가 이미 오랫동안 계속됐던 모양입니다. 소영 씨와는 달리 넉넉한 환경이지만 오히려 삶에 찌들고 지쳐 보이는 사람은 승현 씨입니다. 그녀에겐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한 달 후, 어쩌면 비극을 막을 수 있는 기회는 여러 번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스쳐 지나가는 인연처럼 말이죠.
야, 현우야, 현우야. 저기 저 여자 소영 씨 아니야?
응? 어디 어디?
아이, 저기.
어디?
친구의 말에 승현 씨의 모습을 유심히 살피는 현우 씨. 설마 여자친구의 모습을 못 알아보겠습니까?
야, 인마, 너는 형수님도 못 알아보냐?
아니야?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어제 그렇게 술을 퍼마시더니 술 덜 깼어? 어?
아이, 진짜라니까. 가까이 가서 좀 봐봐.
아니, 아니라고. 아, 진짜. 소희는 그리고 이런 데서 커피 안 사 먹어, 비싸가지고. 아, 빨리 가자. 추워.
있는데?
두 여자는 어떤 인연으로 얽혀 있는 걸까요?
음대 재학생으로 여느 또래와 다름없는 평범한 20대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그녀와 똑 닮은 한 여자의 모습이 포착됩니다. 그 여자는 불행한 결혼 생활로 몹시 피폐해져 있는 인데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살고 있는 이 두 사람에게는 기가 막힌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석 달 후, 소영 씨는 여전히 행복한 일상을 누리고 있습니다. 남자친구와의 관계도 여전하고요.
왔어?
뭐가 좋아서 그렇게 웃고 있어? 어? 설레게 시리, 어?
날씨도 좋고 음악도 좋고 이렇게 멋진 남자친구도 좋고.
암튼 우주 최강 낙천주의자라니까.
그래서 싫어?
아니, 그래서 좋아.
참, 나 자랑할 거 있어.
뭔데?
짜잔!
여권 만든 게 자랑이야?
나 여권 처음 만들었단 말이야. 너무 좋아. 어떡해.
그것도 그렇게 좋아? 아니, 근데 여권은 갑자기 왜? 어디 가게?
글쎄, 어디 가면 좋을까?
소영아, 나랑 같이 가자. 어? 아, 가까운 일본 어때? 아니면 중국? 어? 아, 나랑 같이 가자. 어? 아, 요새 필리핀도 무지 싸게
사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는 소영 씨. 환한 웃음도 거기에서 비롯되는 거겠지요.
이모, 여기 떡볶이 1인분, 순대 1인분 주세요.
데이트 코스가 소박하네요.
또 떡볶이야.
떡볶이가 뭐 어때서.
걱정돼서 그래, 걱정돼서. 너 맨날 떡볶이로 한 끼 때우고 그러잖아.
이게 이래봬도 칼로리가 얼마나 높은데 더 먹으면 살쪄.
누가 말려, 어?
알뜰한 소영 씨답습니다.
아.
맛있다. 자기도 먹어. 아, 맛있다. 아. 왜 그래?
냄새가 좀...
괜찮은데? 아이, 겉봐. 내가 밥은 꼭 챙겨 먹어야 된다 그랬지. 어? 속병 난다고, 속병.
그런가? 아까 점심에도 삼각김밥 먹었거든.
어, 진짜.
아이, 화내지 말고. 아.
소영 씨 돈 아낀다고 밥까지 대충 때우면 안 될 텐데 조금 걱정스럽긴 하네요. 그래도 큰 문제가 없어 보여 그나마 다행입니다. 며칠 후 결혼 반지를 보니 승현 씨인 것 같은데 병원은 무슨 일로 찾은 거죠?
여기 보이죠? 이게 아기 집이에요. 이건 초음파 사진이고요. 한 달 후에 오시면 돼요.
근데
편하게 말씀하세요.
혹시 아기 지울 수도 있나요?
소영아! 소영아!
누구?
아, 안녕하세요. 저 소영이 친구인데.
그 학생 그만뒀어.
네? 언제요?
어젯밤에 갑자기 전화 와서는 몸이 안 좋다나 뭐라나?
어디가 많이 아프대요?
그야 나도 모르지.
아유, 안녕히 계세요.
아니, 그렇게 건강하던 소영 씨는 갑자기 또 무슨 일이죠?
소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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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영아.
아우, 시끄러워. 아우, 누구세요?
아, 네. 저 여기 이 방에 사는 여자분.
그 방 지금 빈지 한참 됐어요.
네? 아, 아니에요. 제 여자친구 여기 분명 사는데.
계속 그렇게 시끄럽게 하면 경찰 부를 테니까 알아서 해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곳이 아니라면 그동안 소영 씨는 어디에서 지냈던 걸까요? 그리고 지금은 어디에 있는 거죠?
자, 1,000만 원. 뭐해? 확인 안 해보고.
아, 맞겠죠. 고맙습니다.
이 돈 때문이었던 걸까요?
됐어. 이제 모든 것이 좋아질 거야. 구질구질한 인생도 끝이야.
갑작스럽게 변해버린 소영 씨의 모습이 낯설기만 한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겁니까? 며칠 후
왔어?
소영이가 연락이 안 돼. 집에도 없고 전화도 안 받고.
과 사무실은 찾아가 봤어?
어, 이번 학기 휴학했대. 아, 본가 주소는 알려줄 수 없다 그러고. 아우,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어디 여행이라도 간 걸까? 아, 최근에 여권 만들었다고 되게 좋아했거든.
야, 여행을 가면 간다 말을 했겠지.
아, 진짜 무슨 일 있는 거 아닐까? 아, 소영아. 아, 이소영!
저기 죄송한데요.
네.
지금 얘기하신 그 소영이라는 분,
우리 소영이 아세요?
혹시 그분 음대 기악과 4학년 이소영 맞아요?
네. 어떻게 아세요?
몹시 걱정스러운 시선을 주고받는 두 사람. 이들은 소영 씨가 어디에서 뭘 하고 있는지 알고 있는 걸까요?
하고 싶은 일도 이루고 싶은 꿈도 많았던 는 행복한 대학 생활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반면 남편과 이혼 소송 중 임신 사실을 확인하는 등 몹시 불행한 일을 겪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두 여자가 전혀 상반된 삶을 살던 중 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이 목돈을 대출받은 것인데요. 이 일로 인해 두 사람의 실체가 드러나게 됩니다.
아직도 여자친구인 소영 씨에게서는 아무 연락이 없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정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
와!
이거 놔. 놓으라고!
너 진짜 왜 이래?
당신이야말로 왜 이래? 내가 언제 책임져 달라고 한 적 있어?
아, 진짜 미치겠네. 도대체 나한테 바라는 게 뭐야?
바라는 거 없어. 나 지겹다며. 다신 보기 싫다며.
그래, 그러니까! 너랑 나 사이에 아무것도 남기지 말자고. 빨리 와.
남편과 실랑이를 하는 승현 씨의 모습을 목격한 현우 씨.
당신 뭐야?
소영아, 괜찮아? 다친 데는 없어?
당신 뭐야?
아, 승현 씨를 여자친구로 오해한 것 같은데요.
미친놈 아니야?
뭐가?
너 뭐야? 너 뭐야, 이 새끼야!
내가 소영이 남자친구다. 왜?
나 이 여자 남편이야, 이 새끼야! 남편?
그런데 승현 씨의 태도가 이상합니다. 뭔가를 들킨 듯 몹시 당혹스러워하는 모습인데
미친놈이다, 이제.
바로 그때 사진 속 인물과 승현 씨를 비교하는 사람들, 누구죠?
경찰입니다. 이거 본인 맞죠?
당신을 사기 및 사문서 위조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
은행에.
여보!
이거 놔!
여보!
이건 또 무슨 날벼락입니까? 승현 씨가 사기라니요?
소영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말 좀 해봐.
미치겠네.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씨.
도대체 누구야? 야, 잡히기만 해봐!
그때 경찰서를 찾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은 소영 씨의 행방을 알려주던 바로 그분 아닙니까?
이 자식 잡히기만 해봐라!
그리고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던 소영 씨 아버님까지. 두 사람은 무슨 일로 여기까지 찾아온 걸까요?
너야? 너 뭐하는 녀석이야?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러는 거야? 어?
아유, 아버님 왜 이러세요?
너는 또 누구야?
네? 저 소영이 아버님 아니세요?
그래, 소영이 아빠 맞인데. 너 우리 소영이를 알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이 여자가 소영 씨라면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소영 씨 정체는 대체 뭡니까? 밝혀진 진실은 이렇습니다.
사실 제가 그 이소영이에요.
기악과 4학년 이소영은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최근에 저한테 자꾸 이상한 일이 생기는데 그게 아무래도 그쪽에서 이소영이라고 알고 계신 그분이랑 관계가 있는 것 같아서요.
현우 씨가 이소영이라 믿었던 그녀의 모든 것은 거짓이었습니다. 그녀의 진짜 정체는 한 여대생을 사칭하고 다닌 유부녀 조승연이었던 것입니다. 이야기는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승현아, 엄마 아빠 금방 다녀올게.
언제 와?
그렇게 늦지 않을 거야. 숙제하고 있어.
뭐 먹고 싶어? 이따가 집에 올 때 아빠가 사갖고 올게.
치킨, 콜라도.
네, 약속.
약속.
하지만 이 약속은 영원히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지극히 평범했던 하루. 이날의 사고만 아니었다면 승현 씨 역시 평범한 삶을 누릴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한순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로 가족의 죽음과 해체를 겪어야 했던 승현 씨. 어린아이가 감당해야 했던 고통과 슬픔은 너무나도 컸고 상처는 깊었습니다.
시간도 약이 되지 않았던 걸까요? 승현 씨의 우울증은 점점 심각해져만 갔는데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혼 후에도 상황은 조금도 나아지지를 않았습니다.
너 죽으려고 작정했어? 도대체 왜 이러는 건데?
남편도 아내를 온전히 이해하기는 쉽지 않았겠죠.
그만해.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희망을 가지고 시작했던 결혼 생활마저 위태로워지자 승현 씨는 속절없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즈음 길에서 우연히 줍게 된 지갑 하나가 승현 씨의 삶을 또 한 번 뒤흔들게 된 것입니다. 지갑의 주인은 승현 씨보다 4살 어린 여대생 이소영. 지갑 속에 있던 신분증을 이용해 승현 씨는 그녀의 삶을 엿보기 시작했습니다. 사진 속 이소영의 삶은 너무나도 행복해 보였는데요.
나도 이렇게 살고 싶었는데.
그 행복을 흉내내고 싶었던 걸까요? 승현 씨는 해서는 안 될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죄송합니다. 다치신 데는 없으신가요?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서두르다가 그만.
그럴 수도 있죠, 뭐.
감사 아니고. 저기요!
네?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사과의 의미로 밥 한 번 사고 싶은데 무슨 과 성함이...
기악과 이소영이에요.
거짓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우연히 신분증을 줍게 된 여대생의 삶을 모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행동은 점점 대범해져 성형수술을 해 얼굴이 변했다며 여권을 만들고 대출까지 받기에 이르렀는데요. 대출 통지서가 진짜 의 집으로 우편 배달되면서 그녀의 위중생활은 덜미가 잡히고 말았습니다. 어린 시절 사고로 가족을 잃고 오랫동안 우울증을 앓았던 사연을 전해 듣고 피해자가 탄원서를 제출하기도 했지만 결국 사기 사문서 위조, 주민등록법 위반 등의 혐의로 징역 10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진실은 밝혀지기 마련입니다.
조승현 씨, 돈도 많은 사람이 도대체 대출을 왜 받은 겁니까?
여권도 나오길래 돈거래도 가능한지 궁금해서 그럼 진짜 이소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내 이름으로 살아서 뭐 어쩌려고요. 그렇다고 진짜 인생이 바뀌는 건 아닌데.
부러웠어요. 너무 행복해 보여서.
나도 그냥 그렇게 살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김형사, 집어넣자고.
알겠습니다.
행복을 너무 멀리서 찾으려고 한 어리석음 때문에 또 다른 불행이 시작됐습니다. 자신의 발치에 놓인 행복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